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음식 소개를 올려볼 거고요. 음식 소개할 거는 이거 도너츠고요. 제가 던킨도넛에서 산 건데 되게 맛있을 것 같죠? 조금 쭈글쭈글해졌어요. 얼려서 되게 딱딱해요. 먹어보도록, 아, 이거 제가 방금 한 입 먹어가지고 생긴 입자국이에요. 네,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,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약간 물기 같은 거 있는데 제가 방금 이거 얼초 이거 찍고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이거 이거 물 쏟은 것 같거든요. 한 번 더 먹을게요. 이 도너츠 진짜 얼리면 진짜 더 시원하고 맛있으니까 한번 꼭 사서 드셔보세요.